할렐루야. 굿티비 시청자 여러분, 저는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에 위치하고 있는 시와 꿈이 있는 교회 최준영 목사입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며 사는 사람들이 과거에도 많이 있었고 지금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던 사도 바울은 한때 십자가에 죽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온 메시아일 수 없다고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따르는 추종자들을 없애고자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주님의 인격을 깊이 체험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면서 하나님을 등진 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아야 할 영혼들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사도 바울은 죽는 그 순간까지 담대하게 편만하게 꺼리낌 없이 복음을 전하였으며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한 영혼을 구원할 수 있다면 자신이 어떻게 죽든지 관여하지 않았으며 자신의 모든 권리를 다 희생하였습니다. 그렇게 살아온 생애였기에 순교 직전에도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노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실로 하나님을 만나고 성경을 깊이 이해한다 할지라도 우리와 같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 대한 슬픔이 없다면 참으로 은혜를 아는 자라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을 사랑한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사랑했던 그 영혼들을 사랑할 것이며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로 인해 슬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유스러운 환경에서 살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죽임을 당하거나 감옥에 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는 복음을 기다리는 상하고 지친 영혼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영혼들을 하나님께 인도할 전도자가 너무 정, 적은 게 현실입니다. 십구 세기에 저명한 스코틀랜드 복음전도자인 호라티우스 보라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자신이 살고 있는 도시나 자기 나라, 또 전 세계를 그만두더라도 자기 가족이나 학교 또는 자기 교인들을 위해 매일 무릎 꿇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한 영혼을 잃어버린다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 모릅니다. 물론 우리 눈으로 그것을 직접 본 것도 아니요, 귀로 들은 것도 아니요, 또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가 본 것도 아니지만 지옥에 떨어지는 영혼들은 틀림없이 영원토록 고통을 당할 것입니다. 주여 저들에게 풍성한 자비를 내려주옵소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느냐 전하지 않느냐에 따라 영원히 구원을 얻을 수도 있고 얻지 못할 수도 있나니 세상에 이처럼 신중대한 일이 어디 있단 말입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사명이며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며 존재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